생산입고 입력 화면에 외주비 단가를 추가하고 회계 반영하여 매입세금계산서 처리까지 진행할 수 있습니다. 생산입고 기본 입력 화면에는 외주비를 입력할 수 있는 항목이 없는데요. 해당 항목을 추가하기 위해 옵션, 입력 화면 설정, 기본 항목을 클릭해 줍니다. 이후 수량 오른쪽에 추가하기 위해서 추가 버튼을 누른 후 단가, 공급가액, 부가세 항목을 적용해주고 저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공장을 입력하고 품목을 기재한 다음 수량까지 입력하는 것 외에도 이제 이 단가 부분에 외주비를 입력할 수 있는데요. 그럼 수량과 단가가 곱해져 공급가액, 부가세가 나오게 되겠습니다. 이후 외주 용역비에 대한 매입세금 계산서를 처리하기 위해서 상단 플러스 탭에 마우스를 갖다 댄 뒤 매입전표를 클릭하고 매입 계정을 외주 용역비로 바꿔주신 뒤 저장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.